예수님의 마지막 생애 한 주간의 행적 중에 목요일 밤과 금요일 새벽은 아주 드라마틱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오르셨던 예수님, 이 유다가 이끌고 온 무리에 의해서 마치 강도처럼 폭력배처럼 체포를 당하시고 결박을, 결박을 당하신 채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가셨습니다. 그리고 밤새 네 차례에 걸쳐서 재판을 받습니다. 여러분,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낮에 일하고 밤에 자는 거지요. 그런데 예수님의 재판은 낮에 받은 게 아니고 밤에 받은 재판입니다. 아주 기다렸다가 전광석화처럼 예수님을 오랫동안 죽이려고 없애버리려고 노심초사 애를 썼던 사람들이 그 목요일 자정부터 시작해서 금요일 새벽에 이르기까지 재판을 끝냈습니다. 그 끝낸 재판의 최종 결정은, 판결은 사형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안나스와 가야바로부터 두 번의 종교 재판을 받았고, 빌라도와 헤롯으로부터 이제 민간 재판, 이 재판을 받으셨는데, 이제 이렇게 예수님께서 정죄가 확실하게 확정이 되자 유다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유다가 스스로 누가 뭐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자책감에 시달리기를 시작한 겁니다. 비로소 깨닫습니다. 내가 무죄한 스승을 팔아버렸구나. 이제 그 자책감에 시달리면서 대제사장들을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은 삼십 스승 예수님의 몸값으로 받은 흥정의 결과물, 그래서 서로 동의하에 받았던 그 돈을 돌려주면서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그것은 무죄한 분을 돈을 받고 팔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실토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돈을 돌려줘요. 이 돌려주는 의도가 무엇입니까? 물리자 그거죠. 그냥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퇴하자, 이 거래 없던 거로 하자.
그래서 유다는 그들과 대화를 통해서 받은 몸값을 돌려주면서 이 거래를 원상 복구시키려고 시도합니다. 그렇지만은 이 대제사장들은 그것을 거절합니다. 내 책임이다, 내가 당해라. 이렇게 아주 쌀쌀하고 냉정하게 거절합니다. 이 유다가 이렇게 거절을 당하자 은 삼십을 성소에다가 던져놓고는 그곳을 빠져나옵니다. 대제사장들을 만났던 그 집에서 문을 빠져나오고 거리를 지나서 예루살렘 성문을 또 나와서 비탈긴, 비탈진 곳으로 내려가 기드론 계곡을 끼고 쭉 감람산 쪽으로 올라갑니다. 우리가 지난 금요일 새벽 예배를 마치고, 새벽 예배 시간에는 감람산에서 내려다본 이 밝아오는 예루살렘 전경을 이십 분 동안 살펴보았습니다. 감람산이 우뚝 솟아있고 감람산에서 내려다보면 예루살렘 성이 마치 티비 화면에 나오는 그런 장면처럼 잘 펼쳐집니다. 그 사이를 기드론 계곡이 이렇게 흐르고 있지요. 그 기드론 계곡을 쭉 거슬러 올라가면은, 어, 거기가 이제 힌놈의 골짜기라고 하는 곳이 나옵니다. 거기까지 유다가 가서 목을 맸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는 말씀이에요. 유다의 최후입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은 조금 더 나갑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팔 절에 보게 되면은 유다가 어느 정도 높이에 이렇게 목을 매서 죽었는가. 그것은 시신이 땅에 떨어졌을 때 이 배가 아주 파열이 되고 창자가 전부 흘러나올 만큼의 충격을 줄 수 있는 높이에 목을 매서 죽었습니다. 유다의 최후는 참 처참했지요. 몰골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은 살았을 때는 냉정하고 욕을 하다가도 죽으면은 일단 사자에게는, 죽은 사람에게는 점수를 듬뿍 주거든요. 욕을 삼가하고 그저 죽음의 강을 건너간 그 사람에 대해서 말을 아끼지요. 그런데 유다는 그렇지 않습니다. 유다의 죽음은 정말 죽고 난 다음에 더 아주 오명을 뒤집어 썼습니다. 대제사장들은 그렇게 유다가 던져놓은 그런 은 삼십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의 재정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의논에 의논을 거듭한 끝에 그들은 이 토기장의 밭을 사서 예루살렘에 여행을 하러 온 외국인들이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죽게 되면 누가 장사를 치러줄 수도 없잖아요. 그런 사람, 소위 말하면 공동묘지를 만들었습니다. 그 공동묘지의 이름이 지금까지 피밭이라고 불린다. 오늘 말씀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아, 참 이렇게 유다가 이렇게 비참하게 삶을 마감해야 했을까요? 이 장면들을 아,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느낀 바가 참 많습니다. 이 유다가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 베드로 다음으로 논란의 중심에 있는 사람이더라고요. 유다를 주제로, 주제로 해서 뭐 극도 나오고 또 소설도 나오고 많은 문학가들이 뭐 유다를 위한 변명도 하고, 뭐 김동리 씨 같은 경우는 사반의 십자가라고 하는 제목의 소설을 내기도 했습니다. 보면 이 유다를 굉장히 많이 변호하는 입장이에요. 그런데 변호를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이렇게 인생을 마친다는 것은 정말 불행한 일이죠. 비참한 일입니다. 비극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요, 아주 어린아이에게 하는 말처럼 단순합니다. 한번 따라해서 해보실래요? 유다처럼 되지 맙시다. 누구처럼 되지 말자고요? 유다처럼 되지 말자고요. 도대체 유다처럼 되지 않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유다는 어떤 내면을 가지고 살았는가? 세 가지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유다는요, 좀처럼 자신의 내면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유다가요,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어느 때 말을 했습니까? 성경에 보면은 제사장을 찾아가서 내가 스승을 자기를 소개하고 팔으려고 그러는데 얼마 주려느냐? 흥정할 때 말을 했어요. 근데 그 직전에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서 이 여인이 식사하시는 예수님에게 나드 향유를 머리에다가 부었습니다.
다른 제자들과 함께 그 중에서도 유독 유다가 이 여인을 막 나무랬습니다. 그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들 주면 될 텐데 왜 이렇게 쓸데없이 낭비를 하느냐 이러면서 열을 낼 때 그때 유다가 말을 해요. 제사장을 찾아가서 흥정할 때 말을 해요. 뿐만 아닙니다. 예수님을 잡으러 와가지고 안녕하십니까. 겉으로는 아무렇지도 않은 척 예수님에게 인사하면서 키스를 합니다. 속은 배신자인데요. 예수님을 바로 이 사람이니까 잡아라 군호를 짜고 사람들을 지금 데리고 왔는데 겉으로는 천연덕스럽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말을 해요. 나중에 제사장을 찾아가서 물리자고 하는 말을 할 때 말을 해요. 근데 이렇게 한 말을 보면은 생산적이지 않습니다. 파괴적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유다가 말이 없어요. 여러분, 유다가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이하를 보니까 예수님께서 처음 열두 제자를 부르실 때 유다를 함께 부르셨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유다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더라고요. 믿지 않은 사람을, 애초부터 믿지 않은 사람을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 택하신 거예요. 상상이 잘 안 되죠. 아니, 예수님께서 밤새도록 기도하시고 산에 오르셔서 부르시니 이제 제자들이 나와서 이제 누구누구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부르셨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그래 안 믿는 사람을, 믿지 않는 사람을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 부르셨다는 말입니까? 어, 이게 참 생각하면은, 어, 어이가 없을 정도로 놀라운 일입니다. 근데 예수님 그렇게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유다에게 매력을 느끼셨, 느끼셨던 것처럼 유다도 예수님에게 매료된 사람이에요. 어느 정도 매료가 되었느냐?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이런 사람들만 뭐 생업을 떨쳐놓고 예수님을 따라 나선 게 아니에요. 유다도 모든 거 다 때려치우고 예수님의 제자로 나섰어요. 삼 년 풍찬, 풍찬 노숙을 했습니다. 대단한 거죠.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 예수님과 어긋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뭔지는 몰라요. 성경은 유다가 예수님과 어느 지점에서 어긋나가지고 저 지경이 됐는가 침묵합니다.
그런데 이게 어느 정도 어긋나게 되느냐면 나중에는 어 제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베다니 이 문둥이 시몬의 집에서 그 한 여인이 이렇게 기름을 예수님의 머리에 부으실 때, 부을 때 이 유다가 아주 막 뚜껑이 열려서 막 흥분을 해요. 가난한 사람 나눠줘야지 이게 뭐 하는 거냐고 말이야. 이 여자를 엄청 책망합니다. 뭐 우리 다 알죠? 여자 욕하는 건 누구 욕하는 거예요? 예수님 욕하는 거죠. 아니 그래 예수님 지금 저 여자가 저렇게 어? 잘못하고 있는데 저걸 받아서 이렇게 하면 됩니까? 근데 참 그 요한복음은 그 대목에서 유다를 도적이라고 표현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의 돈궤 돈자루를 맡았으나 저 사람은 진짜 가난한 사람을 생각한 게 아니고 아주 그 돈에 대한 탐이 나서 그런 거다, 그렇게 설명을 덧붙여요. 이만큼 어긋났어요. 이 물질의 문제, 이것은 어느 지점에선가 어느 부분에선가 어쩌면 그렇게 크지 않은 문제일 수도 있을 거예요. 예수님과 어긋나기를 시작하면서 점점 점점 나중에 이런 상황까지 이른 거죠. 그러는 동안에 쓸데없는 말, 마귀가 하는 말, 마귀가 넣어준 생각은 하면서도 말은 하면서도 유다는 진짜 쓸 말, 해야 할 말, 질문이 있습니다. 이게 왜 이런 것입니까? 주님, 저는 이런데요. 이런 말 없어요. 좀처럼 자기 내면을 드러내지 않아요. 혹시 여러분 중에 듣기만 하고 말 좀 하라고 셀에서 얘기 좀 하라고 없어, 할 거 없어, 이렇게 말 안 하고 듣기만 하는 사람이 있고, 그런데 보면 알잖아요. 속에 할 말이 잔뜩 있는데 그런 사람이 있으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폭탄일 수 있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유다는 좀처럼 자신의 내면을 드러내지 않았다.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정신 바짝 차리고 쓸 말을 하면 그 쓸 말은 우리 자신을 치유합니다. 글이 우리를 치유하고요, 말이 우리를 치유합니다. 근데 나쁜 글, 나쁜 말은 자기를 파괴시켜요. 근데 꼭 안 할 말은 안 해야 되거든. 쓸 말을 해야 되는데 쓸 말은 안 하고 해서는 안 되는 말, 스승을 팔아먹는 말, 이런 것은 가서 유다가 하고 있잖아요. 안 돼요. 이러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는 시간 되십시다. 두 번째로는요, 유다는요 울 줄을 몰라요. 뭐 할 줄을 몰라요? 울 줄을 몰라요. 울 줄을 몰라요. 뭐 할 줄을 몰라요? 울 줄을 몰라요. 여러분, 지금 유다가 얼마나 괴롭습니까? 그러니까 그 진짜 그냥 어? 불한당 같은 사람들을 찾아가서 내가 잘못했다고, 나에게 돈 다시 가져왔다고, 이거 물리자고, 이럴 지경만, 이, 이런 상황에 이르기까지 너무 힘든 거예요. 아니, 베드로도 비슷하게 예수님 부인했지 않습니까? 맹세하면서 부인하고. 아이고, 얼마나 험악하게 부인했습니까? 근데 닭울음 소리가 딱 들리니까 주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아멘 합시다. 누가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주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밖으로 나가서 통곡을 합니다. 감람산에서 내려다본 예루살렘 성을 소개하는 그 이 동영상 속의 목사님이 베드로 통곡교회를 설명하는 데 보니까 옛날 구 예루살렘 성 밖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 대제사장의 집에서 나와가지고 한참 가서 아이고 땜을 놓으면서 통곡한 거예요. 그 통곡이, 그 울음이 베드로를 살렸습니다. 베드로에게 있는 이 울음, 울 줄 아는 베드로. 그러나 유다는 회한에 사로잡히고 그 쓰디쓴 맛에 사로잡히고 아주 냉정하고, 그렇지만 그 안에 일어나는 그 온갖 감정의 소용돌이를 울음으로 풀어낼 줄을 몰랐다, 몰랐어요. 저는 여러분과 저에게 이번 한 주간 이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기면서 울음이 회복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을 부르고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도 심령이 싸늘하게 식고 관심이 없고 무관심하고, 내가 자녀들을 보면 자신의 영혼을 생각하면, 가족, 배우자, 형제를 생각하면 지금 울어도 시원찮을 판인데 울음도 안 나오고 기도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그냥 목석처럼 왔다 갔다 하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음성을 들으시고 기도의 줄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저에게 눈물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러면 삽니다. 세 번째로는요, 베드로는요 돌아설 줄 몰랐어요. 아니, 이 유다는 돌아설 줄 몰랐어요. 뭐 할 줄 몰랐어요? 돌아설 줄 몰랐어요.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 잡힐 때 열한 제자들이 다 도망갔어요. 마치 폭탄 맞은 새처럼, 짐승떼처럼 팍 다 도망갔어요. 근데 제일 먼저 정신 차리고 돌아온 게 베드로예요. 베드로는 돌아왔는데 주님 앞에 자기가 말한 대로 이제 제가 죽을 시간이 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안 변한다니까요. 죽더라도 나는 주님 위해서 절대 변신, 배반하지 않는다니까요. 이렇게 할 시간이에요. 지금 자기를 입증해야 될 시간이에요. 한 말을 증명해야 될 시간이에요. 그런데 베드로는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모닥불 찌면서 부인하고, 베드로도 그러죠. 그런데 그 베드로가 나중에는 보니까 다락방에 보여요. 제자들에게로 같이 모여요. 그리고 그 제자들을 하나로 묶어가면서 유다의 빈자리를 맛디아로 채워가는 일을 주도적으로 합니다. 제자들 교제권으로 돌아왔고, 그리고 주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유다는요, 그러지 않았어요. 왜 안 돌아왔을까요? 그냥 거부당하자 아주 그 식은 마음 가지고 눈을 두리두리 하면서 길을 걸으면서 지금 목을 맬 자리를 찾고 끈을 준비하고. 여러분, 그 베드로, 이, 이 유다가 자기 목을 맨 그 끈엔 허리띠, 그리고 그 허리띠에는 예수님을 판 은 삼십이 매달았던 그 허리띠를 가지고 나무에 매고 목을 매는 그런 일을 하면서도 제자들에게는 돌아갈 엄두를 못 냅니다. 아니, 예수님 지금 십자가로 가시는데 그 예수님에게 나가서 아이고 주님 저예요. 제가 팔았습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죽일 놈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근데 유다는 그걸 못해요. 왜요? 첫째는 자존심 때문이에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돌아가고 돌아서면요, 지불할 대가가 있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유다가 내가 팔았습니다, 내가 넘겼습니다 그러면요, 제자들은 상상도 못했다니까요. 유다가 그럴 줄을.
겟세마네 동산에서 유다가 끌고 왔을 때 제자들이 깜짝 놀랐을 거예요. 그런데 그 제자들한테 돌아가서 나라고 내가 했다고 그러면요, 제자들이 어땠을까요? 나도 죄인이다고 뭐 그렇게 했을까요? 아이고, 치도곤이 좀 당했을 겁니다. 주님 앞에 나가는 일 어떻습니까? 민구스러운 일이고 얼굴 깎이는 일이고 체면 상하는 일이고 지불해야 될 대가가 있죠. 근데 지불해야 될 대가를 생각하면 엄두가 나질 않는 거예요. 아유, 죽어버리고 말자. 그리고 죽어버립니다. 여러분, 돌아서는 게 은혜예요. 돌아설 때는 대, 지불할 대가도 있어요. 욕을 먹어야 하기도 하고 참 사람 취급 못 받을 수도 있어요. 우리 아멘 합시다. 그래도 돌아가면 살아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구약의 유명한 모세를 보세요. 모세 살인자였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들어 쓰셨어요. 하나님이 기회를 다시 주신 거예요. 신약의 주요 인물 바울을 보십시오. 바울은 예수님 핍박자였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그렇게 괴롭힐 수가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바울을 들어 쓰셨어요. 바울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신 거죠. 유다를 제외한 나머지 제자들도 두 번째 기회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유다는 그것을 받지 못했어요. 왜요? 돌아서지 않았기 때문에. 그 자존심, 짐승에게 줘도 좋아하지 않을 그 자존심, 그것 때문에 얼마나 우리의 영혼이 많이 망가지는지 몰라요. 지불할 대가에 대한 두려움, 차라리 내가 끝나고 죽고 말지 뭐 이러면서 죽음의 길을 가면서도 돌아서지 않는 그 옹졸함, 이것은 어디에서 온 것일까요? 마귀가 넣어준 거예요. 참 이 유다에게 마귀가 처음에는 생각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 마귀가 직접 들어가 버렸어. 요걸 유다의 입장에서 말해봅시다. 유다가 누구의 음성을 들어야 했을까요? 너희 중에 함께 먹는 자가 열둘 중에 하나가, 내가 지금 그릇에 같이 손을 넣는 자가 주님의 소리잖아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죠. 그걸 받아들여야죠. 근데 마귀가 아니야, 이 양반하고 나하고 지금 안 맞아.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흥분하면서 마귀가 넣어주는 생각은 계속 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마침내 주님을 모셔야 될 자리에 마귀를 모셔버리고 말아요.
아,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유다가 몫을 감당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유다가 배신하지 않았으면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치는 죽음을 맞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그러면 거짓말한 겁니까? 아니, 유월절, 유월절 만찬에서 제자들 보고 딱 유다라는 말만 안 했지 유다는 알거든요. 아, 기호 아니에요. 아니, 말을 안 했어도 당사자는 알아요. 아이고, 주무시나 봐, 다 지금. 아니, 너희 중에 뭐 이렇게 말하면 지금 가룟 유다 임마 너잖아. 이렇게 안 해도 다른 사람은 몰라도 본인은 안다니까요. 본인은. 그 예수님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뭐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 이거예요. 내가 안 해도 나는 죽음의 길을 간다. 너 못 봤냐? 예루살렘에 갈 때 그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나 죽여버리려고 죽일 틈을 찾는 거 못 봤냐? 근데 해필이면 왜 너냐? 여러분, 부모가 가장 힘들 때가 어느 때예요? 부모가 세상에서 속 썩을 일 많아요. 근데 자식 때문에 속 썩을 때 괴롭지요. 훨씬 더 괴롭지요. 스승이 언제 힘들어요? 스승이 제자를 가르치고 인생 살 때 뭐 고통당할 일 한두 가지입니까? 그런데 자기 제자에게 배신을 당하니까 더 슬픈 거죠. 더 아픈 거죠. 그럼 유다는 우리가 빌립보성, 빌립보 지경에서 베드로가 믿음 고백할 때 다른 제자들이 다 했어요. 그러니까 유다도 했을 거라고. 아, 확 틀림없어요. 그렇지만 성경은, 요한복음은요, 명백하게 말해요. 유다는 처음부터 안 믿었고 그렇게 믿음의 고백을 베드로 따라서 해놓고도 너는 너희들 다 깨끗한데 다는 아니니라. 그러면서 유다가 싹 믿음의 길에서 어긋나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뭘 가르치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주님의 마음을 들어야 돼요. 근데 주님께서 음성 주시고 안내하실 때 사람을 통해서 하시거든요. 마귀 말 듣지 말고 우리 아멘 합시다. 주님의 음성 듣고 승리하는 우리 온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